어제 8이닝 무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한 문동주의 호투와 1007일 만에 4연승으로 상승 분위기 최상을 찍고 있는 한화. 오늘은 대체 선발 한승주를 필두로 5연승의 도전을 이어나갑니다. 한승혁 선수와 한승주 선수의 대체 선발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한승주 선수는 직전 경기 기아전에서 4이닝을 소화하며 괜찮다 싶은 피칭을 보여주었지만 피홈런 2개를 허용하며 패전 투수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피홈런을 제외하고는 안타 1개 사구를 1개밖에 허용하지 않고 삼진을 5개나 기록한 만큼 구위 자체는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NC의 선발은 리그 최고의 투수로 평가되는 페디 선수이지만 부상에서 회복하여 오늘 복귀전을 가지는 만큼 아직 최고의 컨디션까지는 아닐 것으로 생각되는 가운데 한승주 선수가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 호투가 굉장히 절실하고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라인업도 여전히 변화가 없었습니다. 최재훈 포수 대신 박상원 포수가 한승주와의 호흡을 맞춘 것 말고는 변화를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타순도 좋았고 수비 자체도 흠잡을 곳이 없는 경기를 계속 보여주며 최근 타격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으로 들어섰다고 보고 있는데요. 역시 계속되는 타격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 라인업을 주전으로 고정시키는 모습입니다. 페디 선수 부상을 당했었나 싶을 정도의 수준 높은 공을 던져주며 오늘 경기 역시 쉽지 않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승주 선수 몸에 맞는 공을 하나 허용하기는 하였지만 모든 타자를 범타로 처리하며 해볼만 하다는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투수전이 되지 않을까 기대했는데요. 하지만 경기가 시작되자 빗줄기가 굵어졌고 역시나 우천 중단 이후 취소가 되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오늘 우천 취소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됩니다. 페디라는 엄청난 투수를 거르게 됨과 동시에 최근 같은 라인업으로 고정적으로 출장하며 지친 야수들과 과부하가 걸렸던 불펜진이 오늘 내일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다음 주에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달콤한 빗줄기가 된 것 같네요. 경기가 빠르게 끝난 김에 다음 주 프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한화는 무려 4승 1패의 폭풍을 몰아치며 탈꼴찌를 안정적으로 성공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번 주의 MVP는 김인환 선수라고 생각되는데요. 4경기 동안 무려 3개의 결승타를 기록하며 기회 상황에서 답답하게 막혀있던 타점의 흐름을 이어주며 좋은 기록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6위와의 경기 차이가 단 3경기, 5위와는 4경기밖에 차이가 안 나는 박빙의 상황. 다음 주에 6연전에는 7위 KT와 10위 삼성과의 경기가 잡혀있는 만큼 다음 주가 올해 순위의 중요 포인트라고 봐도 전혀 무리가 아닙니다. 일단 KT전부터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KT는 초반에 한화와 같이 최하위를 기록하며 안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5월 후반부터 6월까지 엄청난 승리를 기록하며 중위권 도약에 거의 근접한 팀입니다. 벤자민과 알포드의 외인과 마무리 김재윤을 앞세우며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예상이기는 하지만 배제성, 고영표, 벤자민은 이번 주 KT의 연승을 기록하며 쉽지 않은 선발이 한화전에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편안한 승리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되네요. 한승혁 선수의 경기는 주게 되더라도 페냐와 산체스 선수의 경기에서는 무조건 타격 지원을 통해 승리를 가져가야 합니다. 이어서 새로운 용타인 윌리엄스가 언제 출장할지는 예측할 수 없지만 아무래도 시차 적응과 컨디션 조절 후에 등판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KT전에서는 사실 선발로서는 출장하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냉정하게 보자면 KT와의 경기에서는 물론 3승을 다 챙기면 더 할 것 없이 완벽하겠지만 1승만 가져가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되는 만큼 좋은 경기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 주말에는 삼성과의 3연전이 있습니다. 삼성 요즘 정말 최악의 부진을 기록하고 있죠. 삼성이 10위 하는 건 저도 야구를 보면서 처음 보는 장면인 것 같은데요. 한화와의 주말 3연전에서는 삼성의 최재흥, 뷰캐넌, 원태인의 선발이 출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의 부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문동주와 페냐를 믿을 수 있는 만큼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줌으로써 위닝 시리즈의 가능성은 높다고 과감하게 예측해보겠습니다. 한승주 선수의 경기가 잘 풀리며 1승을 더 챙길 수 있는지 없는지가 포인트인 것 같네요. 다음 주에는 새로운 타자 윌리엄스가 출장하는 경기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만큼 기대감을 가지게 되고 더욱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